안녕하세요 여러분, 션장군입니다. 이번에 제가 찍어볼 영상은 리메이크된 모르가나 리뷰 영상입니다. 오늘자로 PBE에 모르가나와 케일이 리메이크 되었는데요. 리메이크된 모르가나의 모든 것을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모르가나의 Q스킬을 사용해보겠습니다. Q스킬은 그 전에 모르가나와 크게 바뀐 점은 없는 것 같습니다. 스킬 사거리는 이 정도 되는 것 같고요. 다음은 W. W도 마찬가지로 그전과 크게 변한 점은 없는 것 같아요. 그저 스킬 이펙트만 바뀐 것 같습니다. 그리고 Black Shield.
Got my magic evil.
Black Shield도 사용하는 모션과 스킬 효과만 바뀌었고 크게 효과가 바뀌진 않았습니다. 다음은 궁극기. 궁극기 마찬가지로 사용시 이펙트가 좀 더 분명하고 확실하게 뚜렷하게 바뀐 모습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모르가나는 패시브부터 궁극기까지 이전의 모르가나와 바뀐 점이라곤 스킬 임팩트 정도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인지 라이엇이 따로 스킬 영상을 사전에 공개하지 않은 것도 그런 이유인 것 같아요.
I know where
모르가나는 크게 바뀐 점이 없기 때문에 리뷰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they are right afraid.
그럼 이번에는 모르가나 기본 스킨의 귀환 모션 및 도발 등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귀환 모션입니다.
Home, a place that never leaves you.
다음은 사망 모션입니다.
And so this is how it feels.
다음은 컨트롤 1번,
Loves me, loves me not. Loves me, loves me not. Loves me.
다음은 컨트롤 2번,
I know how it feels to fall. So will you.
다음은 컨트롤 3번입니다. 다음은 컨트롤 4번 웃음소리입니다.
<laughs>
제가 준비한 모르가나 리뷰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바뀐 모르가나에 대해 궁금한 점이 있으시다면 이 영상 댓글에 남겨주시면 제가 최대한 빨리 확인한 다음 여러분들의 궁금증을 풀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션장군이었고요. 그럼 다음 영상 그리고 다음 생방송에서 만나요. 안녕.